예, 안녕하십니까. 진터보김진영입니다. 다시 또 돌아왔습니다. 이 차는 렉스턴 05년식인가 렉스턴 차량이고요. 그 소음기를 교체를 했습니다. 이거 보시면 나이가 있다 보니까 여기가 소음기가 갈라졌죠. 갈라져 가지고 이왕 오신 김에 이걸 완전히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를 했는데 이 소음기를 안에 뜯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잖아요. 저도 궁금하고, 그래서 이걸 뜯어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 봤습니다. 어땠는지. 요 안에는 석면 같은 걸로 이렇게 유리섬유 같은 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안을 보면 보이실라나 모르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파이프에 타공이 돼 가지고 아주 많은 타공이 되어 있죠. 이렇게 타공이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소음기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개판식으로 짝짝짝짝 이리 나누어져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요. 소음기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렉스턴 05년식인가 그렇습니다. 맨 뒤에 소음기가. 그리고 저희 진터보에서는 파이프를 사용을 안 하고 통가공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보십시오. 이게 파이프 같은 경우는 열을 받고 그러면 나중에 요 파이프는 이 원을, 이 판을 갖다가 요렇게 말아 가지고 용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 지금 쫙 표가 나지요. 여기 말아 가지고 용접한 부위가 여기는 다 떨어져 나갔고 여기가 조금 남아 있지요. 요 지금 용접한 게 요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파이프는 요런 형태로 거의 대부분 판을 요렇게 말아 가지고 요 형태로 파이프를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지나고 하면 이게 요렇게 약한 부위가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요는 부위가 먼저 터지는 게 아니고 용접한 부위가 맨 먼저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진터보에서는 완전히 그걸로 하는 겁니다.
통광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 판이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 한 1T 정도 되는 걸로 이중으로 지금 소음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안에는 이렇게 한 겹, 두 겹, 세 겹, 네 겹, 다섯, 여섯, 일곱, 한 여섯, 일곱, 여덟 겹 정도로 해가지고 석면, 유리섬유겠죠. 이게 이런 식으로 안에 되어 있습니다. 안이 어떻는 거 궁금해서 한 쪼개 봤습니다. 쪼개 가지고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그림으로만 영상으로만 보시던 걸 여러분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해보시면 눈으로 직접 보시면 이렇구나라는 게 보이죠. 오늘 지금 지사님이 지금 이 머플러 새 걸로 차주님한테 말씀드려 가지고 뭐 새 걸로 구입을 해 가지고 지금 용접하러 갔습니다. 가는 동안에 여러분들 혹시 심심할까봐 제가 이렇게 안을 잘라 가지고 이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열어봤습니다. 예, 역장님 반갑습니다. 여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하튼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 요 철판이. 자, 이거는 못 쓰는 거니까 여하튼 제일 약한 부위입니다. 이게 용접한 부위가 쭉 펴가 나지요.
엔진 첨가됐는데 뭐
지금 이 차입니다. 이 차고 엔진에는 장착이 지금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연식이 있다 보니까 맵센스 한번 저희들이 한번 쳐다봤습니다. 쳐다보니까 맵센스에 이물질이 많이 끼어 가지고 있고요. 그것도 청소해 가지고 지금 해놨고요. 지금 머플러 지금 용접하러 갔습니다. 예, 양문성이, 예, 비가 여기는 좀 옵니다.
예, 양운성님 계신 데는 지금 비가 많이 오는지 모르겠네요. 부산에는. 여기는 제가 비가 제법 옵니다. 강호동이가 비 피할 수는 없습니다. <laughs> 자, 조금 시간이 걸릴 겁니다. 용접하러 갔으니까. 이게 슈퍼 렉스턴인가? 모르겠습니다. 이름은 제가 모르겠고요. 아, 부산에는 조금 내리고 있답니다. 남부지방에 지금 전체적으로 비가 다 오네요. 그리고 지금 아까 보여드린 거 소음기 안에 내부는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걸 못해요.
지금 제 차 저쪽에 있죠. 제 차 저기 있는데 지금 고정을 어저께 리셋을 시켰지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가운데서 리셋을 시켰고 고정화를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중이고 이걸로 가지고 고정화가 완전히 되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중간중간에. 오늘 하동에서 광주까지 약 한 100 몇십 킬로인가 모르겠습니다. 1시간 반 정도 시간상 걸렸고요. 그리고 나중에 제가 대전으로 갈 때 또 80에서 100km 사이를 놓고 계속 갈 예정입니다. 그래가지고 고정화를 어느 정도 시킨 다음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양문성님 감사합니다. 양문성님 몸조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소음기 내부를 보여드렸고요. 예, 우리 렉스턴 사장님 만나 뵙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역장님 지금 부산 내려가는 중이라고요?
바뀌는데 그 밀선 언제 넣어요?
너 누군데, 가수?
물론 기차 타고 내려가겠죠. 승용차 몰고 내려가면 되게 힘들 건데, 그 제 역장님이니까 KTX 타고 내려가야죠.
구운 달걀 물만 쏙 빠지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새우젓도 이게 싹 걸러주게.
소음기 갈라보니까 안에 뭐 별거 없지요.
달걀은
내년 그, 저, 뭐냐, 석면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아니, 파이프에다 구멍 뚫어놓은 그거 같이 이렇게
예.
달걀물은 다 완성됐고요.
들어가서 거기서 좀 걸러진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간 준비할
예.
보니까.
자, 저는 오늘 이렇게 전양파를 준비했는데요.
많이 저 석면 넣어 딱 넣어가지고, 거기 통과할 동안에,
찐 양파를 사용해도 되지만
예.
그건 이제 안에 거는 모르지만, 저 밖에 거는 그렇게 뭐,
전양파로 준비했어요.
아래 거는 이제 칸칸이 갈라져 가지고, 앞에 거는 그리 돼 있을 겁니다.
예, 저거는 그 이제, 그 뒤에 그 머플러 빼내도 소리가 그렇게 안 나니까 안에 더 많이 잡아주네, 안에서.
아까 제가 양파를 통째로 넣는다고 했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예, 안에서 많이 주고, 뒤에 또 잡아주고.
예, 차마다는 틀리거든요.
조금, 그렇죠.
맨 뒤에서 있는 차가 있고, 이 렉스턴 사장님 차는 앞에 게.
그러면, 예.
그리고 위에 꼭지로 이게 이렇게 있죠. 너무
이거는 하면 진짜로 좋아져요.
여러분들 이렇게 살려주시는데
뭐가요?
이거.
이따가 완성됐을 때
아, 우레탄 완충기에?
완충기.
예, 어차피 보조 장치니까 저것도.
그 이제
우선 집에
이제,
정비소 가서 물어보니까
예.
별로 모르겠다 그러네.
이게 없으면 잘못하면 밑에 다 쫙 잘립니다.
창원에서 이게 보니까는 그 처음에는 느낄 수 있다 이거예요.
완전히 다 잘려요.
예, 예.
그래 이제 좀 타고 되면 거기 익숙해져 보니까 그렇게 뭐 이게 좋다 나쁘다 말을 못 하겠다 하더라고. 그래 알았어요. 그러고 말했는데 저것도 된지 오래 됐을 거예요. 나오는 지.
예, 우레탄 완충기 저거예요.
예, 완충이 오래됐어.
예.
그런데 그 뭐가 좋냐고 하면 코너링 할 때 괜찮고 그 양반이 그러더라고.
그렇죠.
정비업 하는데 코너링 한 대 좋고 그다음에 그 저기 저 방직도 넣으면 좀 괜찮하고 그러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예, 예.
많이 잡아주니까.
그렇죠. 뭐, 보조 장치니까 저게.
예,
완전히 저 서스펜션이나 이런 걸 교체하지 않으면, 비싼 거 교체하면 좀 그렇게 틀리겠지만은, 그게 아닌 이상은.
예, 예, 그렇지. 근데 이제 장착해갖고 처음 타보면은 그런 대로 그게 좀 느끼겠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하니까 거기에 이제 익숙해져 보면 이게 했는지 아닌지도 모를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고 얘기하길래 뭐 저거 없다고 뭐 차 뭐 그게 좀만 조심해 타고 다니면은 되지.
<laughs> 고속으로 많이 달리거나 안 그러면 코너가 많은 시골길 많이 다니는 사람 아니고는 할 필요는
그렇죠. 예. 지금 우리나라 지금 도로가 지금 거의 다 직선으로 많이 흘러가지 지금 예전에 있는 도로를 전부 다 우회해가 지금 다니는데 그거를 좀 되도록이면은
예. 그렇죠.
뭔데요?
빨리 가려고.
아, 지금 찍고 있어요. <laughs>
<laughs> 빨리 이제 그 가게끔 또 모든 게 에너지 절감 그다음에 이제 등등 따져가지고 지금 직진을 많이 이제 해야죠.
예.
그래 앞으로 보면은 여 코너 그 꼬불꼬불한 그 도로는 앞으로 많이 사라질 거고 그럴 겁니다.
그렇죠. 예.
다른 거 뭐 있어요? 그래야 경제적으로 살아나고 그러지.
젊은 친구나 뭐 막 진짜 밟고 다니는 사람 아니고는 거의 많이 안 밟고 다니니까.
근데 나는 뭐 그렇게 뭐 여기 이제 집사람하고 가면은 아 너무 밟은다 이거요. 이제 자꾸만 그런 소리 들으니까 이제 밟지도 못하고 밟아봐야 기름만 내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어?
음,
한 시간 갈 거 10분에 간다고 하면 몰라.
그렇죠.
그러지도 못하더라고요. 보니까 별 차이 없어.
<laughs>
많이 태야 많이 걸려봐야 5분 10분 그것도 안 되겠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은 아이 뭐 하려고 그러냐 위험하게 라는 걸 해서 저는 절대 많이 안 밟아요.
음,
오늘 또 오면서 저겠는데 비도 오고 그러니까 어차피 감속해야 되는데 차량 개주로 90에서 100, 110 그거 왔다 갔다 하고 왔어요.
예. 그, 그리고 흡기 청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완전히 분해를 해가지고 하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아, 그거 이제 나는 그래서 그저 수소로 한다길래 한번 그러면 어차피 뭐 요것도 하고 저것도 한번 해보고 그런데 오늘 와서 그거 한번 뜯고 이제 여기 보러 가더라 보니까 그렇게 뭐 그렇게 청소해갖고 그 안에 내부에 다 청소된다라고 하면 진짜 다른 차를 뭐 10년 탈 거, 20년, 30년 탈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보니까는 좀 까마더라고요. 이제 거기다가 뜯어가지고 이제 보여주더만. 그 새카매.
예. 예.
근데 아까도 이제 그 저기 하나 돼갖고 이제 그 보라별 해서 하는데 저런 게 그 속에 있는 새카만 게 다 없어지려고 하면 한 몇 킬로 타야 될까요?
예. 저게요, 다 없어지진 않아요.
아, 다 없어지진 않겠죠.
예. 예. 왜 그러냐면, 사람이 살려면 먹어야 되잖아요. 안 먹는 순간 어떻습니까?
맞아, 맞아. 그래.
예, 그와 똑같아요.
그래.
연료도 태워야만 시동이 걸리고,
그래, 이제 창원에서 저기 하는 게 뭐를 저거를 했냐고 하면은, 음,
네.
이거
예.
연소실 카본 클리닝 아닙니까?
예, 예, 예.
연소실 요거 요렇게 된다 이거야. 이게 지금 배기 흡기 그 저 뭐야 그 실린더 그 저 뭐야 저기 아닙니까?
예.
요게 그러면 깨끗하게 보이죠?
예, 예, 예. 예, 예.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고, 그래 이제 그분들이 한 얘기가 차를 이제 그 검사 들어갔을 때 불합격 맞는 차들이 그걸로 청소하고 나서 하니까는 많이 줄어들어갖고 합격하고 그래갖고 이제 한다고 그러더라고.
예, 예. 예, 예. 음.
그래 나는 검사러 가면은 한적한 데 가갖고 그 저 뭐야 매연 많이 빼.
예, 예, 예.
빼는 게 가만 이렇게 정지 상태에서는 안 빠진다고 하더라고, 이 차가.
그렇죠.
아니 이제 내가 물어봤어요. 이 쌍용에 나오는 렉스턴 저놈아 차가 매연을 어떻게 빼면 되느냐 물어보니까 한적한 데 가가지고 1단에 수동 1단에 놓고 4000 RPM을 밟으라 이거야.
예, 예. 예. 아,
그러면 빠져나가. 두 번만 하면 뒤에 안 나와요. 내가 해봤어요.
아, 아,
나는 그거 모르고 맨 처음에 검사 첫 종합검사 들어가니까 45%에 40%인가 45%에 딱 걸렸어.
어,
통과했어요. 그 뒤로는 도저히 불안한 거예요. 그래갖고 그런 얘기 한번 정비소 1급 정비소 마산 있잖아요. 저 봉암동에 거기 가서 그런 저런 얘기 해보니까는 그리 얘기하더라고요.
예, 예.
일단 수동 일단 놓고 4000 RPM을 밟으래. 그러면 뒤로 거의 빠져나오고 정지 상태는 이놈이 안 나온대요.
음, 아,
잠시 나올 거면 자꾸만 들어가게끔 만들어진 거라 이 차가. 매연이 나오지도 않고.
음.
근데 이제 주행하면서 이렇게 밟으면은 나온다.
일단 놓고 한 4000 RPM 정도.
일단 놓고 4000 RPM 두 번만 하면 하나도 안 나와요.
어, 음,
그래갖고 검사 들어가면은 그래가지고 충남 홍성에서 검사했을 때는 내가 그렇게 하고 가서 해보니까 12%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예. 아, 11%.
네, 매연품. 그러니까 그 검사하면서 매연에 불합격 된 사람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검사 이제 한 사람들이 가서 매연 빼고 오세요, 빼고 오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 빼는 것도 요령이 있어야 돼요. 그냥 무조건 그냥 밟아서 빼는 것이 아니고, 아니요.
그렇죠. 어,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그거.
내가 그 마산 봉암동에 쌍용 정비사 있어.
예.
정비 1급 정비소.
아, 예, 예.
거기서 내가 물어봤다니까요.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어,
거기 저 정비 한 사람이 그 양반도 오래 됐는데, 그래 물어보니까 하도 가니까 알아. 나를 이제 저 차냐고.
예, 예.
또 오늘도 어디가 또 안 좋아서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내가 막 같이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그러더라고. 그럼 이제 그렇게 하면은 매연이 싹 빠져요.
아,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맞고 이제 계속 타면 매연이 쌓이죠, 쌓이는.
예. 예, 예.
타고 다닌다 해서 매연이 다 빠져본 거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내가 그러니까 창원에서 충청도까지 가요. 거의 한 310km 타.
예. 어,
거기 타고 올라가서 한번 빼보면 새까맣게 나와요. 근데 그냥 가면 안 나와, 매연이.
음,
일단 놓고 4층 앞에 쭉 밟아보면 쭉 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새까매. 두 번 그렇게 하면은 세 번째면 안 나와.
음,
하나도 안 보여.
아,
그래서 또 이제 한적 한 데 가서 한번 해야 되지. 뭐야, 이런 데 가서 하면 안 돼요.
그게 큰일 나죠.
예.
<laughs> 요즘에 블랙박스가 잘 돼 있어가지고.
예, 그래요. 지금 그란에도 지금 목포에서는 불법 이제 그 도로에 주행한 사람들 다 찍어본다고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저렇게 이제 그 나무 가게 앞에 약간 저기 했는데 그것도 뭐 크게 통행하는데 불편이 없는데 다 찍어갖고 버려본다 아닙니까?
음, 그렇죠.
다 민원 넣으면 할 수 없이 그 시나 이제 구에서 이제 그렇게 발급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참 앞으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생각해갖고 해야 되는데 원체 주차할 공간이 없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검사 이제 계속 들어가죠. 다음 달에 검사하는데 5월 말까지만 받으면 되니까 내 이거 장착하고 지난번에 청소 좀 해다가니까 좀 나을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매연 빼고 갈 거고 그러면 뭐 매연 하나도 안 걸려.
음,
매연에는.
창원에서 받으실 겁니까?
그 창원에서 해야죠.
마산, 창원이면,
창원 내가 검사소에서 두 번 받고 홍성에서 한 번 받고 창원에서 또 한 번 받았는데
왜냐면, 그, 시마다 매연 검사 기준이 프로테이지가 틀려요.
그러니까 좌우지간에 뭐 0% 나오면 뭐 되지 뭐. 그래가지고 창원에 했을 때 45%에서 45% 그때 처음에 받았어.
음,
그 다음에 또 어디서 또 받았냐고 하면 저기 저 충남 홍성에서 검사에서도 받았고, 그 다음에 2017년도에는 내 자주 다니는 그 쌍용 자동차 우리 그 집 가까운 데서 그 프라자에서
네, 네,
자동차 검사 대행해 준다니까 그럼 거리 맡겨버렸거든.
음,
거기서도 괜찮게 나왔고 내가 그 전에 다 빼고 갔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잘 빠더라고요. 매연은 안 걸려.
음.
내가 이제 그러니까 그 정비한 사람들한테 이제 그런 거 한번 여쭤봤죠.
일단은, 예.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아무리 밟아도 안 나온대, 이 차가.
음,
매연이 우리 들어오면 들어오지 밖으로 안 나온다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런 이제 그러니까 하니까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수동 일단 해놓고 최대한 순간적으로 밟으면 막 빠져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알아가지고 했죠. 그래 이제 2017년도 아니다 15년도 홍성에서 받을 때 그렇게 하고 12%밖에 안 나오더라고. 빼고 가니까.
음. 자, 여러분들, 요 렉스턴 차주분이 잘 가르친 거 한번 해보십시오. 혹시나 <laughs> 불안하다 그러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그 방송하는 모양이나 또 아유, 나는 또 무슨 소리 했는데.
예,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예.
그래도 하나의 정보니까.
아, 그렇지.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그 환경에 대해서 많이 이제 생각해야 할 부분이
예.
차도 차지만 그 쓰레기 있잖아요. 쓰레기.
예.
쓰레기를 조금 관리를 해야 돼요.
쓰레기.
쓰레기. 차는 어차피 굴러가서 저기 한다 이거예요. 그거는 뭐 차가 이제 원체 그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쓰레기 같은 게 있잖아요.
예.
그거 진짜 환경오염 많이 됩니다. 어디겠으면은 그 저 정부에서 마트에서 제공하는 비닐 있잖아요.
예, 예.
그것도 뭐다고 합니까? 그 다음에 차에 그 저 뭐야 워셔에 그것도 문제 되니까 또 바꿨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런 거 저런 거 봤을 때 우리 저 뭐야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 주택가나 도로 주변에 너무 쓰레기들이 많이 방치한 것도 있어요. 그런 게 좀 생각해야 될 겁니다. 우리 각자 각자 이제 해야 될 게.
예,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밖으로. 저는 제 차에 버립니다. <laughs>
진짜입니다. 쓰레기 버리면 되겠습니까? 다 옮겨서 버려야지. <laughs> 그러지.
여하튼 쓰레기 여러분들 버리지 마시고 어쨌든가 쓰레기통에 꼭 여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조수석이나 차 안에다 버리지 밖으로는 잘 안 버립니다. <laughs> 자, 조금 늦네요. 지금 오는 게 조금 늦습니다. 나중에 조금 이따 다시 돌아올게요. 너무 늦어서 언제쯤 올지 몰라.